안녕하세요. 웅찬아빠입니다. 오늘 낚시를 갔다 왔어요. 영종도 낚시 갔다 왔는데 날씨가 엄청 좋아가지고 1시간 하고 그냥 왔습니다. 이 릴이 좀 문제라서 이게 릴이 이 스풀 자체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풀려야 되는데 이 스풀은 가만히 있고, 잠깐만요. 그러니까 이렇게죠, 이렇게. 지금 제가 릴을 감은 거예요, 다시. 이렇게 풀려야 되는데 얘 스풀은 가만히 있고 이렇게 된 게 이 전체, 이 전체가 그냥 쑥 당겨져 가지고 문제가 발생이 됐죠. 예, 그래서 다시 이거를 감았어요, 이렇게. 예, 이렇게 감았어요. 이렇게 당기면 스풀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죠. 오늘은 제가 이거 스풀 릴 매듭 하는 거 배워가지고 다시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매듭법. 이 줄은 이제 조무사에서 나일론이거든요. 나일론. 그러니까 스풀 매듭법이 그렇게 알고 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원을 하나 만들고 이렇게 잡았죠. 이렇게 잡고 이 끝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동그랗게 다시 이렇게 잡아요. 그래서 요 끄트머리 있잖아요. 이 끄트머리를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 정도, 세 바퀴, 네 바퀴 해서 뭐 지금 영상 잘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좀 침을 좀 발라서, 침을 바르면 강도가 세져 가지고 이렇게 자, 이 상태가 됐죠. 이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길게 잡으면 이게 늘어나요. 이렇게 늘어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지금 앞에 낚싯대, 이 바낙스 민물 낚싯대인데, 이거 갖고 지금 강어, 우럭, 뭐 3자, 4자 다 잡았어요. 이게 지금 S662ML대거든요. 662ML대. 어쨌든 <clears throat> 얘를 이렇게 통과를 할 거예요. 이렇게 통과를 해놓고, 그리고 이 릴을 <clears throat> 베일을 이렇게 열어야 돼요. 베일을 열어서 지금 베일을 열었죠. 열어놓고 지금 제가 아까 이렇게 매듭했던 거를 다시 하나 이렇게 한 바퀴 꼬아요. 이렇게 한 바퀴 꼬아 가지고 이렇게 원을 이렇게 늘릴 겁니다. 이렇게 늘어나요. 이렇게 원이. 그냥 그 상태에서 그냥 안 꼬고 그냥 이렇게 해도 되는데, 더 강도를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바퀴 꼬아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베일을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거 이렇게 다져져 있는 것을 이 베일을 열어서 어디, 베일을 열어서 그대로 통과할 겁니다. 이렇게 그대로 통과해서 자, 이렇게. 그러면 원 하나는 지금 그대로 감기고 이 상태에서 쭉, 잘 보이나요? 쭉 당기는 거예요. 그냥 그대로 당겨줘요. 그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이렇게 당겨집니다. 그리고 이 짜투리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짜투리는 제거해 드릴 거예요. 제거. 어느 정도 제거. 바짝 제거할 거예요. 네, 제거하고 이렇게 이 두 줄이 이제 생긴 거예요. 두 줄. 이렇게 해서 강도를 그래서 베일을 이제 다 닫습니다. 다 닫고 이렇게 지금 잘 매듭이 지어졌습니다. 이렇게. 그러고 난 후에 잠깐 뒤로 살짝 영상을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렇게 생긴 것을 저는 이 노트북 가방인데 요런데 얘를 감으려면 뭐 아무거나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이런 가방 안에다가 이렇게 됩니다. 이게 도망가지 않게끔 감으려면 <clears throat> 요렇게 납작한 게 좋은 것 같아요. 요렇게 움직이지 않게끔 이렇게 해놓고, 잠깐, 오케이. 근데 잘못했나? 잘못한 건 아니지. 오케이. 아, 이거 좀 조금 헷갈릴 뻔했네요. 어렵지 않더라고, 해보니까.
이 낚싯대하고 릴하고 연결해서 그냥 이 상태에서 감으면 돼요, 이렇게. 계속 감을게. 빨리 감을까? 오늘 영종도 저기 잠진교에서 낚시 1시간 했거든요. 1시간 하는데 얘가 막 이거 지금 어? 스풀 이거 있잖아. 그 잠그는 거 있잖아요. 이거 잠그는 거 깍 잠가, 아주 깍 잠가는데, 깍 잠그고 나서 닫았어요. 배를 닫고 해서 이렇게 쭉 당기니까 이 저 스풀은 가만히 있고 이게 <laughs> 쭉 당기는 거야. 야, 그래가지고 씨. 어쨌든 오늘 뭐 날씨도 너무 추웠고 낚시도 안 되고 그랬긴 했지만, 아니 고기가 물었으면 물면 얘가 이렇게 잡아줘야 되잖아요. 근데 만약에 물었다면 그냥 이렇게 <laughs> 끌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 다시 한 거거든요. 다시 감았어요. 그리고 저 같은 이렇게 초보자, 또 초보자가 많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이게 작은 부분이긴 하지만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. 지금은 안 되죠, 지금? 이 베일을 살짝 열어서 이렇게 돼야 돼. 베일이 같이 움직여야 돼요, 이렇게. 그리고 이 잠가서 꽉 잠가가지고 당겨도 당기지가 않아줘야 돼. 풀리지 않아야 돼. 풀리지. 이렇게. 빨리 감아보겠습니다. 3월달쯤 되면 고성을 한번 다시 한번 갈 거예요. 고성에 저기 임연수가 나온다고. 그때 몇 달 전에 제가 그 고성에서 낚시해서 도다리 잡았거든요. 잡은 거 영상 올려놨고. 근데 거기 그쪽 낚시방 그 사장님께서 임연수가 벌써 나온다고.
제가 보기에는 3월달 돼야지 이면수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고성으로 한번 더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서울 사람이라서 자주는 못 가요. 그리고 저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본업이 있어서 한 달에 2번 정도 이렇게 영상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달에 2번 정도. 그리고 서울이다 보니까 사실 저는 동해 바다, 뭐 강릉이나 뭐 고성이나 뭐 속초 이런 쪽으로 좀 가고 싶긴 하지만, 아니면 저기 통영이나 이런데, 그런데 정말 가고 싶어요. 거제 이런데. 근데 너무 멀어가지고 못 가고요. 뭐 기회 되면 멀리 가서 뭐 거제나 이런 데서도 한번 영상도 올릴 예정이에요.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자주 가는 포인트는 서울 근내에서는 인천밖에 없어요. 인천도 선상, 그 쭈꾸미, 제가 쭈꾸미도 좋아해서 뭐 쭈꾸미나 뭐 강어, 외수질 뭐 낚시 같은 경우에도 뭐 인천에도 다 할 수 있으니까 인천에 저기 영도 그 배 타고 뭐 충남 뭐 당진 이렇게 그렇게까지 이렇게 가더라고요. 배 타고 한 시간, 2시간, 길면 3시간 정도? 그래서 선상 낚시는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낚시 고기 잡는 영상을 보여줄 수 있고, 그리고 사실 워킹 낚시를 제가 좋아했고, 그리고 루어 낚시를 주로 했죠. 루어도 뭐 어쨌든 이제 초보예요, 초보 다. 뭐 원투 낚시도 초보, 그리고 루어도 초보, 그리고 이제 찌낚시도 이제 매력이 좀 있어가지고 찌낚시도 좀 배우고 있고.
아마 자주 영상 올리는 지역은 아마도 영종도가 되지 않을까. 영종도도 고기 나옵니다. 그렇게 막 엄청 나오진 않지만 뭐 강어, 우럭은 아직까지 못 봤고요. 제가 가는 포인트는 우럭은 못 봤고, 어, 봄이나 가을, 뭐 여름쯤 되면 뭐 강어나 그리고 이제 뭐 쭈꾸미, 가을쯤에 쭈꾸미 낚시하고 강어, 갑오징어도 조금씩 나오는 것 같다고 하는데, 쭈꾸미는 제가 그래도 영종도에서 좀 잡았어요. 그러니까 워킹으로도 한 10마리 정도 잡았고, 음. 쭈꾸미 채비에서 <laughs> 낚시도 잡은 적이 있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끝.